역대급 외교 참사다라고 말을 하면서 그 이유로 든 게 회담 후에 이제 공동 회견은커녕 배웅도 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를 들었거든요.
합의문이 없는 건 처음부터 예상이 됐고요. 트럼프의 지금 방식은 합의문을 안 하는 거다. 오히려 처음에 만났을 때 이시바하고는 합의문을 했는데 뒤에 쫙쫙 꺾고 다 바꿨잖아요.
의미 없다.
의미 없고 트럼프는 합의문이 싫은 이유는 합의문에 자기가 묶이는 걸 싫어합니다. 언제든지 기분 나쁘면 아침에 40% 했다가 밤에는 50% 하고 싶은 거고.
강자는 그렇겠죠.
그러니까 강자는 그런 거잖아요.
예.
근데 우리한테는 그러면 합의문을 받아내는 게 유리한가? 아니, 우리 원하는 대로 합의문을 받아내는 게 유리하겠지만 그렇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합의문이 없는 게 우리도 시간을 끌 수 있고 해석을 다르게 할 수 있잖아요.
없는 게 낫다. 예.
그래서 나쁘지 않다.
아.
이거를 참사라고 얘기하는 건 정말 잘못된 거죠.
또 하나 배웅 안 한 거.
배웅 가기 전에 또 블레어하우스 안 잔 것까지 또 다 집어넣어가지고 나경원 연장 수리 중이라 그러고요.
예, 거긴 뭐 수리 중. 예.
아이, 뭐 결례죠. 당연히 결례죠. 근데 그 결례는 우리 대통령한테 향할 게 아니라 적어도 야당이면 미국을 비판할 수 있어야죠.
네.
그게 무슨 결례냐.
아. 네네.
한국에서 손님 대접 그렇게 안 한다고 해야죠. 그게 왜 우리 대통령 탓입니까?
비판의.
트럼프 뻑하면 결례하는데.